오, 스타리아가 많네. 여기도. 오, 여기 스타리아. <laughs> 어디 가셨나 사장님. 오, 스타리아가 뭐 엄청 많네. <laughs> 저기 계시네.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laughs> 또 왔습니다. <laughs> 뭐 하세요?
아, 이 무시동 지금 라인 좀 깔려고.
스타리아?
<laughs> 예, 예.
거기다 다는 거예요?
예, 예, 뭐, 아니, 원래 잘 안 달리는데, 여기다 저희는 이제 구도를 잡아봤어요.
<laughs> 예. 아, 여기.
예, 원래 구형 스타렉스 다는 자리에.
아, 소화기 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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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작업하고 있었죠. <laughs> 깜짝 놀랐네요.
<laughs> 잠깐 사장님 또 스타리아 뭐 또 나간다는 게 있어서.
예. 아, 예. 뭐 다 스타리아. 예.
또 스타리아가 많이 들어왔어요?
예, 여기 뭐 라운지도 이렇게 들어왔고.
라운지.
예, 저쪽에 보시면 뭐 라운지, 투어러.
여기도 있고.
예.
오면서 있더라고. 그래서 많더라고요.
예. <laughs> 많이들 들어왔습니다.
저번에 우리 투어러 했었잖아요. 캠핑카. 예, 이동식 문자.
맞아요, 맞아요. 예, 투어러.
근데 이번에 라운지 또, 예, 약간씩 틀리고 그 다음에 또 옵션도 좀 이렇게 변화됐다고 하시니까 한번 갈까요?
예, 맞아요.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아, 뭐 날파리. 내일 출고차들.
오, 자동. 이거는 투어러구나. 이거는.
아, 그건 투어러.
저거는, 이건 라운지.
예, 그건 또 라운지.
이것도 라운지.
예, 이것도 라운지.
다 자동문이구나. <laughs> 옵션이.
예, 라운지도 뭐 거의 뭐 또 뭐 옵션들이 예, 풍부하게 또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 좋으니까. 아, 야, 승용차 같네요, 딱. 응?
<laughs>
이건 어디 차예요, 사장님? 누구 고객?
이거는 안양의 그 개인 택시 그 조합장님 차예요.
<laughs> 유명한 분.
<laughs> 예, 들어오는 날부터 뭐 언제 되냐고 그 다음 날부터 아주 그냥 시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많이 밀려 있으니까, 또 조합장님께서 또 이게 또 간곡하게 또 예, 요청을 하셨나 보네.
빨리 이제 결전에 이제 내일 빨리 드려야 돼. 네, <laughs> 예, 예, 빨리 드려야 됩니다. 오늘 검사 받고 와가지고.
<laughs>
예.
내일 출고.
예, 예, 내일 출고 폐차하고 요거는 이제 4인승 캠핑카로.
캠핑카로.
네, 네, 네.
이게 라운지 몇 인승이지 이게?
맞아요. 라운지 9인승이죠.
9인승.
9인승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좀 뭐 이렇게 스웨이드로 이렇게 돼 있고, 예, 기본 천장이 돼 있더라고요.
아, 이렇게 인테리어가 순정 자체적으로 잘 돼 있으니까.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침상 같은 거 놓고, TV는 뭐 32인치 아니라 뭐 24인치 원하셔가지고, 예, 예, 이렇게 뭐 차가 좀 창문이 크다 보니까, 예, 그래도 뭐 24인치 또,
24인치? 이거 좀 작은 것 같네. 예, 약간. 조금 위치가 틀리네. 32인치랑 뭐 패널이라든지 매립된 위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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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틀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것도 180도 회전되고.
네네. 이렇게. <laughs> 예.
그렇게 뒤에서도 보게.
예.
이거 넣고.
이런 식으로 해요.
이 라운지 9인승은 이제 투어랑 틀리게 2열이 시트가 회전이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순정이 이게 회전되는 거죠?
예. 아, 예, 지금 이거 회전시켜 놓은 겁니다. 예, 예, 지금 회전시켜 놓은 상태예요. 예, 예, 회전 또 딱 해서, 예, 냉장고는 뭐 모비쿨 40리터 이렇게 놓으니까 뭐 여기 뒤에서부터 앞자리까지 공간이 되게 넓어 보이지 않나요?
그렇게 딱 뒤에 누워서 팔걸이 냉장고 딱. <laughs> 저기 뭐야, 확장이 엄청 된 것 같은.
<laughs> 예, 예, 이게 이제 뭐 2열 시트 자체가 자체 회전이 되니까.
되게 멀어 보여, 사장님. 그 뒤에 한참 뒤에 있는 것 같아.
그래요? 이상해서 되게 멀어 보여요.
<laughs> 한참 뒤에 있는 것 같아.
예, 예, 예.
잠깐 가깝게. 예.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커튼도 이렇게 순정으로 이렇게 해갖고 달려 나오고.
아, 원래 이거 커튼이 순정이?
예, 순정으로 걸려 나오는데 뭐 이게 또 싫으신 분들은 또 뭐 이렇게 싸제 커튼을 달아도 되고, 있는 거 그냥 이렇게 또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해도 되고, 천장도 이제 뭐 이렇게 좀 뭐 세모 비슷하게 이렇게 나왔는데 뭐 결은 이렇게 하면 좀 보이긴 보여요.
옵션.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이제 우리 작업하는 입장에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만져야 돼요.
아, 세모. 그죠. 예.
오염이 금방금방 돼요.
뭐 이게 이렇게 좀 뭐 이게 이렇게 뭐,
네, 뭐 실리콘이라든가 뭐 이런 거 뭐 묻거나 뭐 이렇게.
뭐 손에 이제 뭐 좀 들어오면은 때 같은 것도 묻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 작업할 때는 항상 물티슈 갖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닦아가면서, 예, 그 다음에 뜯고 또 다시 오염되면 닦아가면서 또 뜯고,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예. <laughs> 아, 닦으면서. 투어러보다 라운지에 이렇게 좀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주의하면서 옵션으로 해야 될 게 그러면은 뭐 또 특별히 뭐 더 있나요?
네. 근데 뭐 2열 같은 경우에 이제 회전이 돼서 나오니까, 예, 뭐 그런 부분도 되게 이제 확장 부분도 되게 용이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2열이다 보니까는 여기 이제 뭐 수전 장치라든가 이런 게 조금 용이하지가 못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뒤로, 네, 뒤로.
아, 뒤에. 그리고 뭐, 이 보니까 뭐 좀, 이 바닥이 좀, 뭐 좀 발랐나? 뭐 누르면?
아, 예, 이거는 제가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가,
네, 이렇게 이제 바닥 자체가, 예,
야, 또 이렇게 자동문? <laughs>
투어러 저기 라운지는 바닥 자체가 이렇게 직물로 돼서 나와요.
아,
옛날에 구형 어반 같은 경우도 직물로 돼서 나와서 이렇게 이제 뭐, 예, 이제 직물이라서 뭐 흙 같은 거 묻으면 오염이 빠지질 않으니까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 보시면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전체로 이제 모노륨 작업을 했어요.
이건 여기서 하신 건가요, 사장님? 여기. 뒤에까지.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모노륨 작업이 전체 바닥을 이제 한번 다 드러내고 <laughs> 한번 이제 다시 다 이제 작업을 한 거죠.
어, 다 드러내고. 아, <laughs>
뭐 투어러나 뭐 투어러 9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꺼운 장판이 깔려 나와서 뭐 굳이 뭐 쇠차니까 할 필요는 없는데, 이제 이 고급 옵션에만 이렇게 직물, 부직포 이제 직물식으로 카페트식으로, 예.
음, 음, 네, 네, 네. 아, 카페트, 뭐, 거기 먼지 묻은 먼지가 좀, 예, 풀풀 나는 거.
먼지가 묻으면 그냥 안 떨어져요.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필수적인 이제 기본 작업, 예.
아, 라운지의 차 안에서,
뭐 이렇게 옵션은 좋지만 왜 그렇게 이렇게 나오는지는 저도 모르겠고, 아무튼 뭐 편의 옵션은 좋은데 한 가지 이렇게 꼭 돈을 이렇게 써야 되는 작업 중에 하나예요.
음, 아, 음, 아, 아, 신발을 벗고 다녀야 되겠네.
<laughs> 그럼 또 즐거운 캠핑이 또 못 되니까, 그죠?
<laughs> 예, 그럼, 예, 그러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의자를 4인승을 하고 협소하니까 이제 뭐 싱크대하고 이제 뭐 그런 이제 수전 장치는 못 넣는데, 이렇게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싱크대하고 간단하게 이렇게 뭐 수전 이렇게 분리형으로 이렇게 들 수가 있고요.
네, 네, 예. 아, 후방에 싱크대, 조리대, 수전. 버너 같은 거 수전.
그다음에 요것도 이제 다 이제 이런 것도 선택하셔서 이렇게 뭐 긴 짐이라든가, 예, 뭐 이런 것도 이제 여기를 또 열라 그러면은 뭐 이걸 또 걷어내고 이렇게 열리긴 열리거든요.
음, 이게, 아, 예, 낚싯대 같은 거 좀 되겠네. 예. 음, 아,
근데 사람이 누워 있거나 이제 뭐 여기에 또 뭐 이불이라든가 이런 게 이 침낭이라든가 이렇게 깔리면은 약간 이제 불편한 부분이 있어서 뒤쪽으로 이렇게 좀 다 뺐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그리고 여기 부분은 또 라운지는 여기 또 이렇게 램프가 들어와요.
아, 옆에, 아, 포인트로 디자인.
예, 은은하게 이제 또 램프가 들어오니까 굳이 뭐 여기를 막으면서 뭐 이런 거를 작업하기가 좀 그래서 그냥 이 천장 있는, 예, 그냥 멋스러움 그대로 살려가지고 이렇게 또 진행을 했습니다.
아, 아, 순정 그대로, 네, 아,
예, 여기 안양 <laughs> 개인택시 조합장님, 예, 한 2주 정도 이렇게, 예, 하루에 한 번 걸로 차만 움직이면은 이게 이제 센서 핸드폰하고 연동이 돼 있어서 차만 움직였다 하면 전화 와요.
아니야, 조합장님, 조합장님, 예, 네. <laughs> <laughs>
예, 차 언제 됐냐고. 빨리 있어.
다 된 줄 알고?
예, 그래서 아주 이제 움직이기가 아주 이거는, 예, 부담스러운.
<laughs> 예, 부담스럽겠네요, 상당히. 어, <laughs> 예.
이게 지금 너무 좋아하시다 보니까 핸드폰 어플하고 다 이제 연동이 되다 보니까 뭐 시동이 뭐 걸려 있는지 아니면 뭐 안에 이제 뭐 조명이 켜져 있는지 뭐 그런 것까지 다 이렇게 어플에 이제 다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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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핸드폰에 연동이 돼서 차에 대한 이제 어떤 정보 시스템.
우리 이제 작업하고 이제 저쪽에서 이제 무시동 달거나 뭐 이렇게 정비하러 올라가면은 검사 받으러 가는 줄 알고 전화 와가지고 아주 2주 동안 아주, 예.
전화가 바로 또 오고, 어, <laughs> 옵션이 좋아도 조금 그런 게 있네요.
<laughs> 그래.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선생님 또 저기 이거 조합장님 말고 또 아까 여러 대 서 있던데 또 출고되는 차 완성된 것 한번 또 보여줄 거.
네. 네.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거요? 아, 요것도 스타리아죠?
네, 이거 스타리아 자, 라운지.
예, 당연히. 라운지.
네, 이것도 9인승. 이번에 또 라운지.
9인승 시트가 좀 틀리네, 색깔이.
예? 야, 예, 예. 옵션 이제 컬러가 네 컬러다 보니까 아직 이제 저희 쪽에서는 이제 거의 이제 다 들어온 것 같아요.
아, 모든 옵션은 모델은
예, 모든 이제 색상의 옵션들이 다 들어온 것 같은데 또 요거는 또 요것도 네이비인 것 같은데 시트가 요건 또 요거 나름대로 또 이렇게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아, 예쁘네 또.
한번.
요거는 이동식 업무차.
예. 네, 요건 이동식 업무차고 이렇게 또 이 사장님도 24인치 예, 회의용 모니터를 지금 장착을 해드렸고요.
24인치. 아, 어,
예, 뭐 전반적으로 이 칼라 부분이라든가 이렇게 시트 뭐 네이비 이렇게 해서 밑에 하단 내장재하고 천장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뭐 이렇게 이동식 사무실에 예, 뭐 그런 조화롭게 좀
어, 음, 어, 전기시설. 이것도 바닥 라운지니까 그 아까 카페트 그것도 했겠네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뭐 밑에가 이제 검정 계열이라서 좀 어두운 컬러로 이렇게 한번 했는데 푸른색 계열로 이렇게 했는데 좀 이렇게 예, 예, 예.
모노리요? 예. 아, 이 시트하고 이제 좀 이렇게 일체감 주기 위해서 이 비슷한 색깔로.
네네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갖고 요거도 나름대로 이렇게 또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
네.
이렇게 시트, 시트가 고급스럽네.
네. <laughs> 네.
또 이런 색깔은 바닥을 다 이렇게 하셨구나.
네. 그래서 이제 저번에는 이제 투어러만 우리가 설명을 해드려서 예, 이번에는 또 이제 라운지 예, 예, 중점적으로 이렇게 뭐 했는데 뭐 크기라든지 뭐 기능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서는 이제 라운지가 이제 좀 더 좋고요.
네. 오늘은 라운지. 어, 어,
크기나 뭐 이런 거는 다 동일해요.
음, 음, 나,
3밴, 5밴, 뭐 카고 종류도 똑같고, 그 다음에 뭐 9인승, 11인승, 그 다음에 뭐 투어러 9인승, 나머지 크기는 다 똑같 동일합니다.
아, 아, 아,
이제 전화해서 이제 물어보는데 뭐 9인승은 뭐 더 작고 11인승은 크냐 뭐 이렇게 되는데 다 동일합니다.
아, 아, 아.
<laughs>
뭐 요거는 또 시트 라운지지만 다른 이제 칼라의 시트에 이제 그거에 따라서 바닥도 이제, 예, 이제 거기에 맞춰서,
네. 네네네. 네, 또 이쪽 분은 또 이렇게 예, 우측 좌측.
아, 우측 좌측만, 아,
가운데는 이제 뭐 이동식 사무실이다 보니까 업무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진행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업무니까, 진짜 업무용으로 딱 만들었네요.
예, 예. 이렇게 해서 뭐 사용하시는데 이렇게 불편함 없이 차 나오기 전부터 이제 미팅을 저하고 이제 계속 해서 여기 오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차 이제 구매부터 이런 이제 뭐 그런 이제 특이사항 이런 거 이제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이제 최대한 맞게끔 네, 해서 컨셉을 잡아서 네, 저희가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자, 그러면 라운지 이제 출고대차 두 차. 하나는 조합장님 거.
네.
요 차는
일단은 일산 그 고향에서 그 개인 택시 하시는 분.
아, <laughs> 다 기억하시네.
예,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또 저기 라운지가 출고된 차 두 대고, 또 출고된 차는 또 이거 옆에 있는 건가요?
네. 아, 이 차 또 하나. 네.
아, 이거.
요거는 이제 투어러 9인승 모델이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앞에 세 자리, 2열 세 자리, 그다음에 3열 세 자리 이렇게 9인승이에요.
아, 어. 아, 투어러 9인승.
투어러는. 네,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다 띄고, 네, 캠핑카로 이렇게 저희가 구조 변경을 맡아서 뭐 맥스팬도 달고, 이쪽 사장님은 예, 맥스팬 달고, 그다음에 태양광, 예, 300W급 박막형으로 올라갔고요.
다 떼어버리고. 아, 다렇구나, 이게. 어, 태양광도 전기를 좀 많이 하셨나 보네.
네네, 전기를 이제 좀, 예, 보여드릴게요.
어, <laughs>
예, 전기 부분을 이제 이 뭐 용접 쪽을 이렇게 하셔서, 예, 뭐 이렇게 용인에 사시는 사장님이신데, 네네네, 뭐 이렇게 해갖고 인버터도 한 7kW, <laughs> 배터리도 뭐 540A, 네, 인산철, 태양광은 300W급, 예, 박막형으로 해서 뭐, 예, 시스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뭐, 사장님 용접 전문이신가 보네. 이 차주가. 아, 그래. <laughs> 인산철 540. 오. 어, <laughs> 아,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예. 어우,
이게 이렇게 해서 540A고요.
오, <laughs> 다쳤네.
MPPT 태양광 컨트롤러에, 예, 그다음에 한전 이제 외부 인입 AC 충전기에, 그다음에 이제 인버터는 여기 이렇게 해서 저희도 뭐 이거 처음이에요.
아, 아, 오, 인버터가 뭐, 배터리보다 더 <laughs>
<laughs> 504 저기 7kW 산 거는.
7km 진짜인가?
예.
봐야 되겠네. 오, 진짜네, 7km?
예. 예, 예, 예.
어. <laughs> 아,
그래서 이쪽 라인은 뭐 전기적인 장치로 이렇게 다 채워 놓고요. 그다음에 이제 2인, 3인승이다 보니까 개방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아. 예, 한번 2열 시트 다 뺀 거잖아요. 1열 시트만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다 뺐습니다.
아, 이분이 현장 쪽에서도 많이 이걸 갖고 움직이시려나 보구나.
네.
아, 그래서 7km 다 하고 전기를 빵빵하게 하셨네.
네네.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엄청나게 이제 이렇게 크고요.
그러네. 이거, 아, 접으면 이게 엄청 또 넓겠네.
요거는 이제 접이식이라서, 예, 접으면은 이제 공간이 이제 더 확장이 되는 부분.
어, 여기 뭐,
네. 네.
짐 많이 들어가겠네요.
네, 전기 쪽에서 아무튼 좀 많이 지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특별하게 이건 전기 부분을 되게 신경 많이 쓰셨네요.
네, 이 사장님이 이제 그 로디우스, 투리스모, 투리스모에다가도 이렇게 인버터 7kW를, 예, 네네네.
음, 어, 원래 쓰셨던 분이구나.
그러니까 이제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이 정도 급이면은 이제 이렇게 스타리아도 이 정도 급을 넣어도 괜찮다.
그걸 갖고 현장에서. 어,
써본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뭐 고객의 요청으로 해서 이렇게 540에 인버터 7kW, 그다음에 태양광 박막형 300W급, 네, 이렇게 그 환기시설 맥스팬, 예, 그리고 이제 뭐 조명, 네, 그렇게 이제 했는데 전기적인 비중이, 예, 상당히 많이 이렇게 차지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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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팬, 어, 크네요. 그러니까 이분은 현장에서 이게 전기를 이제 쓰면서 용접도 하시니까 쓰시고 쉴 땐 여기서 이제 좀 이렇게 식사하면서 뭐 간단하게 주무실 수도 있고,
네네. 그럼요. 현장과 뭐 이렇게 힐링 이렇게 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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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 지방 출장 갔는데 이렇게 전기 이렇게 노지인데 거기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뭐 전기가 없잖아요.
호텔, 그렇죠. 예, 일하면서 뭐, 어, 아,
근데 뭐 용접할 부분이 있으면은 바로 바로 그냥 그때 해서 이렇게 해서 뒷문 열고 바로바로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뭐 그런.
아, 바로 하고, 어, 숙식도 여기서 하시는 거고, 외지 오지 가시면은 또,
예, 예. 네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차는 한 가지지만 이렇게 이제 뭐 쓰임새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우리 이제 소풍에서 뭐 이런 컨셉도 보여주고 저런 컨셉도 보여주고, 그래서 이제 뭐 웬만한 부분은 다 이제 우리가 그 이제 미팅 때 이제 뭐 이야기 서로 많은 이야기로 해서 이렇게 되는데 이런 거 있어요.
아, 구현해 주신 거네. 아, 네,
캠핑카는 또 캠핑카에 맞춰서 이렇게 규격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해, 만약에 요청하시면은 뭐 거진 이렇게 만들 수는 있지만 이동식 업무용 같은 경우에는 규격이라는 게 있어요.
음, 아, 아,
그러니까는 이제 이동식 업무용으로도 하면서 막 이렇게 막 그렇게 막 있잖아요. 막 과하게 뭐 이런 부분은 좀 제약이 있어요.
과하지 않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뭐 전화상보다는 전화도 오시면은 뭐 제가 상담도 해드리는 부분도 있고요.
아, 음, 아, 아,
제일 좋은 방법은 이제 여기 현장에 오시면 스타리아는 항상 이렇게 있어요.
아, 아,
저희가 작업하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갖고 이제 공간감이라든가 그런 거를 보면서 뭐 저희한테 이제 상당히 이제 뭐 이제 상담을 해서 이제 원하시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작업 이렇게 이제 차가 뭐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상담을 해서 될 수 있는 부분, 가능하지 않는 부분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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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은 차를 살 때도 뭐 종류가 많잖아요. 투어러, 그다음에 라운지, 그다음에 거기다 옵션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사장님이 좀 하면 거기 필요한 것만 넣어도 되는 거고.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나중에 이제 오셨을 때도 이동식 업무차는 어떤 제약이 있으니까 여기만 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것까지 사장님이 이제 컨설팅이라고 하면 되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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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뭐 그런 부분을 전화상으로는 또 뭐 하기가 이렇게 또 한계가 있고, 저도 또 마찬가지로 현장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는 부분이어서 제일 좋은 거는 서로 얼굴 뵙고, 예, 이렇게 해서 여기 현장에 오시면 차가 항상 있으니까 그렇게 해갖고 뭐 최대한 원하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해갖고 맞춰드립니다.
어, 한계가 있다. 예, 아, 아, 음, 그죠? 예. 음, 음. 그러니까 저기 오셔가지고 이제 얼굴도 뵙고 해야지 진짜로 뭐가 필요한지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또 제안해 주실 거고, 예, 그리고 거기에 또 다음에 이거 어차피 모듈식으로 사장님 이게 소풍의 특징이 계속 나중에라도 계속 옵션 추가할 수 있는 모듈식이잖아요.
네. 예, 예. 아, 그럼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사장님이 직접 이제 오시는 게 좋고, 차를 선정하는 것도 이왕이면은 좀 더 설명 듣고 하시는 게.
네. 네. 오시면, 맞습니다. 오시면 저희가 다 성심성의껏 다 도와드려요.
차도 뭐 이렇게 신차 같은 거 할 때 사장님이 좀 도와주시고 하죠.
이분도 마찬가지고 저쪽에 있는 그 9인승 투어로도 마찬가지고 뭐 제가 이렇게 또 다 알선해서 차까지 다 이렇게 뽑아드렸습니다.
예. 아, 신차를 구매하는 데 도움을 주셨네.
예, 조금 이렇게 좀 앞당겨서, 예, 그런 이제, 예, 빨리 빼드릴 수는 있어요.
빨리 좀 빼줄 수 있게끔 또.
근데 서로가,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오셔서 이렇게 이제 상담 후에 해야지만이 그건 이제 좀 더 이렇게 옵션이 맞으면은 이제 좀 더 빨리 이렇게 구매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정이 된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 만에 구매를 해드렸고요. 이렇게 저쪽 같은 경우도 한 10일 정도?
아, 요 차.
아, <laughs> 많이 서 있네.
예, 여기 있네요. 이 차도 예, 한 10일 정도, 예, 해서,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해드렸습니다. <laughs> 예, 예.
보통 3, 4개월 기다리잖아요, 그죠? 예, 예약 하면.
근데 이제 뭐 그럴 만한 이제 그렇게 이제 요구를 하시면은 뭐 저희도 뭐 그냥 뭐 편법으로 그걸 갖고 오는 게 아니라 또 뭐 저희만의 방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앞당겨서, 예, 뭐 이렇게 차를 구매까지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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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러면은 이제 스타리아가 이게 뭐 이렇게 몇 개월 안 됐잖아요, 나온 지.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뭘 살지 고민하는 분도 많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아, 예, 많죠. 이게 카고, 아직 뭐 이제 안, 뭐 카고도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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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5밴, 3밴 문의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음. 5밴 말하는 거죠, 3밴. 예. 음,
많은데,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뭐 시트 부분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뭐 불법적인 게 아닌 인허가 부분이라든가, 그런 이제 전반적인 이 차 안에 들어가는 그런 제품들이 인허가를 받고 뭐 개발도 하기 때문에, 뭐 올해 휴가 이제 뭐 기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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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8월 달. 뭐 한 9월이나 뭐 한 내년까지, 내년 초까지 이렇게 이제 뭐 업체들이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업체에서도 이제 뭐 그런 상품들이 이제 개발이 되면, 편의 상품들이 개발이 되면은 이제 뭐 시트, 그다음에 이렇게 뭐 내장재 이런 게 원활하게 개발이 되면은, 예, 뭐 그 시점을 뭐 한 9월이나 한 내년 초 정도 그 사이 정도면은 그런 제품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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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예.
아, 이제 이게 뭐 몇 개월 안 됐으니까 계속 좋아지겠네요. 예, 나름 좋은 이제 또,
아, 그럼요. 이제 상품 이제 시작이라고 보거든요. 예, 사실상.
소품도 계속 나오겠네요.
아, 우리도 이제 <laughs> 뭐 끊임없이 개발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
예.
이게 지금 사장님 그 저번에 투어로 봤을 때 이제 그레이 톤은 그레이 색상에 맞게끔 사장님 이제 그 이제 그 침상이 들어가고 이제 새들 브라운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브라운? 예, 그거는 그것도 브라운 색깔에 맞게 또 예.
예. 아, 예, 저기 하나 들어온 거 있으니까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그럴까요? 아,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색깔이죠, 이게 라운 이게 침상이.
네네네. 이거는 이제 천장하고, 내장이 이제 그 브라운 색깔로, 베이지 색깔로 나와서 이렇게 이제 침상도 예, 예, 베이지색으로.
음, 아, 아, 요건 지금 작업을 하는 중이구나. 아,
예, 요것도 라운지입니다.
아, 그건 라운지.
예, 예.
아, 라운지는 그 그레이,
이것도 이제 블랙으로, 이거는 이제 또 블랙 시트라서 이렇게 이제 또, 예.
아, 그러니까 천장하고 시트 이게 하여튼 이게 그 좀 라이트 그레이 계열은 당연히 침상도 라이트 그레이고. 아,
네네네, 맞아요. 그 다음에 요 옆에 거 보면은, 안에가 이제 시트가 베이지거나 이제 천장이 베이지 옵션을 넣으면은 투어러만 여기 색깔이 나와요.
아, 아, 투어러, 아, 라운지는 안 나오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어, 어.
<laughs>
그러면은 시트 색깔이 이거 이제 새들 브라운이라고 생각을 해서 라운지 했던 분이 이제 천장이나 인테리어도 이제 브라운 색깔이라 생각을 했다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겠네.
예, 맞아요.
모르는 경우도. 예.
그러니까는 뭐, 내 차는 원래 이 색으로 나와 그러는데,
예. 예.
<laughs> 저기 라운지는 한 가지 컬러예요.
그런 고객도 있겠네. 잘못 이게 그 자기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다른 걸로 나와서 어쩔 수 없이 타고 다니시고.
예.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한 가지입니다. 또, 예, 라운지는 한 가지 색상입니다.
이거,
천장하고 기둥은 라이트 그레이로 해갖고, 예, 한번 입혀져 갖고 나와요.
그런 디테일한 것까지 사장님하고 얘기하면 답이 나오겠네.
그럼요. 그렇게 해갖고 이제 뭐 딱 정하면 되는 거니까, 예, 해서 전화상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laughs> 아,
뭐 견적도 마찬가지고 왜 니네는 그거 안 올려놓냐 견적이.
예, 아,
근데 그 내부적으로 이제 배터리 합이나 이런 게 다 틀리기 때문에 다 해서 얼마입니다.
음, 아,
그럼 저희도 편해요. 근데 그 요구사항이 엄청나거든요.
예, 아, 그렇죠.
많이들 유튜브도 보고 준비를 하실 거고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그 뭐 개개인적으로 이렇게 사양들이 다 틀려요.
네.
예.
아, 그렇죠. 아무래도 용도가 있으니까.
예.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가격이나 이런 거는 공지를 안 해놓는 이유 중에 한 부분이에요.
음, 음, 음. 뭐 전화하고 이렇게 그래도 대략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오면은 이제 디테일하게 자기 용도에 맞게 뭐 용접하시는 분은 뭐 거기에 맞게 전기 시설을 좀 더 제한해 드리고 다른 옵션은 또 빼더라도 그걸 전기를 우선순위로.
그럼요. 예, 예. 네. 그럼요. 예. 네네네.
아, 그래요.
예. 다 해서 얼마는 뭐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다 해서 얼마? 네, 좀 추상적인 그런
<laughs> 예. 너무 추상적이고, 예. 그냥 뭐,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모듈별로 하시는 거구나.
네.
그래서 사장님, 어우, 문자 오셨네.
<laughs> 빨리 집에 들어오라는 건가?
<laughs> 예, 차가 어우, 스타리아가 많이 들어왔네.
네.
다 들어온 거네. 그럼 라운지, 투어러, 메딘스 뭐 300, 500만 안 들어온 거네.
네, 바깥에 이제 뭐 대기차들도 있고요.
아, <laughs> 아,
뭐 스타리아 대기차들도 있고, 일단은 뭐 현장 내에서는 이렇게. <laughs>
현대자동차보다 스타리아를 더 많이 갖고 계시네.
아, 아니에요.
<laughs> 웬만한 영업소보다는.
예, 그래도 또 많이 이렇게 또 뭐 좋아해 주시고, 예, 그런 또 부분이 있어서 뭐 이렇게 성심성의껏 이렇게 하는데, 일단 뭐 모자란 부분도 되게 많고, 또 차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던 부분이어서 뭐 좀 서툰 부분도 있고, 그렇다고 해도 저희가 이제 뭐 그런 거를 뭐 나몰라라 그런 게 아니라, 아무튼 뭐 저희 소풍에서 작업을 하면 끝까지 뭐 이렇게 해서 AS 부분이라든가 뭐 이렇게 문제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끝까지 책임지고 저희가 이렇게 <laughs> 예, 해결을 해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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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예. 스타리아는 차 선정서부터 옵션 선택하는 것까지 소풍 김종찬 사장님과 함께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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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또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뭐 더 보여줄 거 없나 사장님?
또 보여줄 거?
<laughs> 아, 너무 많어.
또 보여줄 거 뭐, 예, 뭐, 우리 뭐, 나머지는 뭐 일반적인 이렇게 3세대 카니발도 있고, 뭐, 예, 예, 예.
너무 길어. <laughs> 아, 저기 우리 스타리스는 기본적으로 오는 거야 색깔. 여기 스타리스.
그리고 이제 또 뭐, 휴가 또 뭐 7월 말부터 이제 또 휴가잖아요. 저희도 이제 뭐 8월 초부터 또 휴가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한 중순 이상으로 오면은 또 뭐 작업을 뭐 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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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뭐 작업은 하는데 뭐 승인 부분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초에 이렇게 또 많이 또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네, 이렇게 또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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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이제 많이 이제 여러 종류의 모델을 하셨으니까 좀 더 이제 이제 그 이제 작업을 하는데 이제 어떤 시스템 틀이 또 많이 또 잡아지겠네요.
네. 네.
예.
그렇죠. 이제 뭐 <laughs> 예, 근데 이제 뭐 아직 그 한 20대 전이라서 스타리아는 예, 그래도 또 예, 좀 원활한데 지금 뭐 이 구형 스타렉스 때와는 틀리게 이렇게 좀 잘 뜯기지도 않고 핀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숙달돼서 이제 뭐 후딱후딱 하시겠네. 예. 한 100대 해야지 좀 숙달이 되려나? <laughs> 아, 아, 센서도 뭐 많다 그러던데 여기저기.
뭐 그런 것도 좀 있고, 예, 센서도 막 시트에도 막 달리고 막 그래가지고 예, 약간 이제 작업하는데 또 이게 뭐 그런 걸 정리를 안 해주면 <laughs> 계기판에 떠요.
어, 어, 예.
뭐 에어백이라든가 뭐 시트 뭐 이렇게 예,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희도 이제 뭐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늘려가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현대에서. 아, 아, 아.
예.
그래요. 하여튼 꼼꼼하게 또 하시니까 그것도 이제 또 이제 숙달되면 더, 예, 또 많은 또 양의 또 차를 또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사장님 이제 더 이제 뭐 보여줄 건 없는 거죠?
이제 어떻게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여기까지? <laughs> 예, 알았습니다. 평소보다 좀 길었네.
<laughs> 아, 그런가요?
예, 예.
아이고.
자, 끝으로 뭐 한 말씀 하시고 내일 바로 몇 대 출고도 되잖아요.
네. 아, 네. 아, 조합장님 차 빨리 이제 해드려야 돼.
예. 조합장님 자 빨리 신경 쓰셔야지. 내일 또 빨리 쉬시고 <laughs> 내일 또 일찍 또 설명도 하시고 출고하시려면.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 한마디 하시고 끝내시죠.
예.
예.
뭐 항상 저희 소풍 캠핑카 이렇게 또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또 뭐 이렇게 바쁘다 보니까 영상도 우리가 예, 뭐 업데이트도 좀 늦어졌는데, 예, 뭐 또 뭐 이렇게 얼렁얼렁 해서 좋은 영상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갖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많이 못 찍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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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 투어에 이어서 라운지에 대한 또 디테일한 설명 감사드리고, 다음엔 또 다른 옵션, 또 다른 이제 출고 스토리라고 해야 되나, 에피소드, 예, 기대하면서 오늘 이만 마칠게요.
네. 네. 예. <laughs> 예, 아무튼 뭐 감사드립니다.
네네, 빨리 쉬십시오.
예.
내일 또 조합장님 또 <laughs> 몇 번 나오는 거야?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거 좋아. <laughs> 지금 점검, 마지막으로 이제 점검도 해.
예, 마지막으로 조합장님 말씀이 많이 나오네.
예, 예.
예. <laughs> 사장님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